네, 어, 윤석열 정부에서 아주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어, 사실 가장 중요한 문제였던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의 이유 없는 종점 변경 어, 관련된 내용들이 어, 지금 현재 많은 언론에서 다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런 가운데 어제 어, 국토부가 자체적으로 종점안 두 개를 어, 본인들이 예타를 돌려서 그 내용들을 발표를 했는데 어, 이 자체만도 본인들이 주장했던 강상면 방향이 어, 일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 마치 경제성이 더 높은 것처럼 호도를 하고 있기에 어, 저희가 이와 관련된 기자회견을 긴급하게 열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함께해 주시는 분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강득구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최재관 민주당 여주양평 지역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현호 양평 여민동락 대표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여현정 전 양평 군의원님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임세은 전 청와대 부대변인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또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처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취재를 하고 계신 안진걸 윤석열 김건희 고속도로 게이트 진상규명 국민모임 간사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전체 기자회견문은 어느 분께서 낭독을 해주시겠습니까? 어, 발언으로. 네, 그러면 저희가 어, 총 네 분의 발언을 어, 듣겠습니다. 먼저 최재관 위원장께서 해주시고요. 어, 두 번째는 김현호 대표님, 그리고 여현정 전 의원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세은 전 부대변인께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최재관 위원장님 시작해 주시죠.
네, 더불어민주당 <clears throat> 여주 양평지역위원장 최재관입니다. 예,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종점이 변경되는 이 문제점이 아주 오래전부터 얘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점에 있어서 핵심적으로 용역사가 뭐 동해종합기술, 경동엔지니어링, 이 용역사가 그동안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여전히 그 용역사를 통해서 또다시 비씨를 졸속으로 이 주 만에 만들어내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어, 노선이 변경된 건 대통령이 새롭게 취임하고 예, 인수위 시절에 용역사가 선정이 돼서 예, 삼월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오십 일 만에 노선 변경을 해낸 용역사입니다. 거의 뭐 기적에 가까운 예, 그런 있을 수 없는 졸속을 저질렀던 그 용역사고요. 그리고 칠월 달에 양평군에 이미 노선이 그 강상 쪽으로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양평군이 제안하는 것처럼 세 개 안을 이렇게 그 수렴하는 그런 형식을 취했었고, 그 세 개 노선을 수렴할 때도 육 일 만에 양평군에서 그것을 그려내고 용역사와 함께 만들어내는 그런 졸속적인 그 용역을 계속 해왔던 업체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 십일월에 중간 보고서를 하면서 통행량을 또 조작합니다. 시점과 영향권을 조작하면서 어, 육 점 오 퍼센트나 이래 통행량이 늘어나는 걸로 했는데 실제 시점과 영향권을 어, 평균을 내봤더니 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한, 예, 그런 조작했던 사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용역사는 용역을 원래 삼월 달에, 예, 이십삼 년 삼월에 끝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끝내지 못하고 칠월, 팔월, 구월까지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비씨 분석이라든지 환경성 평가 같은 것들을 하지도 않고 십구억에 달하는 예산을 다 받아가는, 예, 그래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해서 그 용역사를 들여다봤더니 실제로 전관이 구십 명 이상 들어가 있는, 국토부와 아주 밀착돼 있는 그런 문제가 많은 용역사라는 것이 그동안 밝혀졌던, 예, 그런 용역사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 차로 새롭게 이제 타당성 그 조사 연구 용역을 하면서 이런 이토록 조작과 졸속으로 문제가 있던 그 용역사에게 그대로 맡기고 또 이 용역사가 이 주 만에 비씨를 결과를 냅니다. 그 결과는, 어, 저희들이 보기에 허위와 조작으로, 어, 점철되어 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따로 또, 어, 우리 김현우 우리 여민동락 대표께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국토부가 어, 대안, 대안 노선 비씨가 예타 노선보다 십삼 점 칠 퍼센트 우수하다는 제하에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명백한 허위이고 조작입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비씨 분석 결과는 예타 노선이 아니라 국토부가 가상으로 만들어낸 시점부를, 어, 시점부를 변경한 이른바 예타 반영 노선입니다. 타당성 조사 착수 오십 일 만에 강상면 종점 변경안을 만들어낸, 만들어낸 바로 그 용역사 업체가 이번에는 이 주 만에 예타 반영안이라는 새로운 노선을 만들어내서 통계 조작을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디아이가 분석한 예타안의 비씨값은 영 점 팔이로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예타안 비씨값 영 점 팔이와 변경안을 비교하면 십삼 점 칠 퍼센트가 아니라 일 점 이 퍼센트 차이가 날 뿐입니다. 국토부는 예타 반영안이라는 노선을 갑자기 급조해서 명백한 통계 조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시점부를 일부 변경해서 비씨값이 영 점 칠삼 나왔으니 영 점 팔삼 나온 강상면 변경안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종점이 강상면으로 반드시 가야 할 이유가 있지 않고서야 할 수 없는 무리수입니다. 다음은 교통량 분석을 하면서 양평에 나들목이 있는 변경안과 나들목을 반영하지 않은 예타안을 단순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타안과 변경안 모두 동일하게 양평 강, 강화 인근에 아이씨를 설치한다는 전제하에서 교통량 분석을 해야 합니다. 국토부도 이미 예타 보완안을 통해서 강하면 인근 나들목 설치를 검토한 적이 있습니다. 교통량 분석에서 예타안에 아이씨를 포함해서 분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비씨 분석 자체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지만 그렇게 나온 비씨값이 영 점 일 더 나왔다고 해서 종점을 변경해야 할 이유가 되지는 못합니다. 국토부와 윤석열 정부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강상면에 처가 땅이 아니라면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변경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답하십시오.
네, 국토부는 예타 반영 노선에 비해 대안 노선이 하루 평균 교통량 육천 대가 더 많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평균 교통량 일, 이천 대, 최대 교통량 천 대 차이라던 중간 보고서와 비교해도 일관성 없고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또 국토부의 대안 노선이 중부 내륙 고속도로와 서울 간 교통수요를 더 증가시킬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 문제 제기에 아이씨가 없어서 부동산 가치가 증가할 리 없으니 민주당의 의혹 제기는 날파리 선동이라던 원희룡 장관님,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과 오백 미터 인접한 중부 내륙 고속도로의 남양평 아이씨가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 몰랐습니까? 아이씨는 윤석열 대통령이 처갓집에 이미 십 년 전에 선물한 것 아니었습니까? 당시 타당성 조사 결과 발표된 비씨값이 일 점 이칠. 그런데 지금 중부내륙고속도로 남양평 아이씨 교통량은 어떻습니까? 하루 오백 대 이상 통과합니까? 그러나 예타 노선의 경우는 다릅니다. 현 시점에서도 극심한 정체로 몸살을 앓고 있는 육 번 국도 정체 해소에 직접 영향을 끼치는 노선은 강화에서 양서대교를 건너 양서면을 종점마로 하는 예타 노선안뿐입니다.
시월 국감 전 비씨 분석값을 발표한다길래 무슨 꿍꿍이일까 했더니 예타 노선 비씨값 축소라는 창조적 교통량 조작을 들고 나온 것입니까? 의혹을 제기하고 문제 제기를 하면 꼼수에 꼼수를 부려 결국 결론은 김건희 로드입니까? 이번 국토부 보도, 보도 자료에 등장한 노선은 예타안이 아닌 예타 반영안이며 변경안도 최적안도 아닌 대안 노선이었습니다. 종점을 정해두고 기어이 종점을 갖다 바치겠다고 끊임없이 새로운 노선을 만들어낼 작정입니까? 답정너로 국민을 우롱하지 말고 조작된 자료가 아닌 신뢰성 있는 근거 자료를 증거로 제시하고 국민들을 납득시키십시오. 분명히 말합니다. 특정 세력에게 막대한 사적 이익을 채워주는 사업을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그 당사자가 국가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이라면 더더욱 용납할 수 없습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이 국민들을 위한 국가 사업이라면 종점 변경 밀어붙이기 당장 중단하십시오. 그리고 경제성 비교는, 비교는 양서면 종점과 강상면 종점을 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예타안과 중간보고서에 국토부 스스로 발표하여 경제성, 환경성을 입증하고 아이씨 설치와 종점부 소폭 이동이라는 주민 민원을 모두 해결한 예타 보완안을 비교하는 것으로 실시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생경제연구소장 임세은입니다. 그 오 년짜리 정권 그거 뭐라고 이렇게 한 해집 보면 겁이 없어요 라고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혹시 최근에 들어가는 국정 운영 상황을 보니까 자기 고백을 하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애초에 이 변경안은 절차적 타당성도 경제성 분석도 전혀 되지 않게 그저 스리슬쩍 하다가 이제 딱 들통이 난 사건입니다. 그리고 어, 이 년 동안 조사를 했던 기존의 예타를 단 하나도 반박하지 못했던 변경안이 들통이 나자 이제는 편익을 다시 계산하는 꼼수를 부립니다. 그것도 이른바 김건희로라고 하는 그 변경안이 길이도 이 킬로미터가량 더 길어지고 비용도 육백억가량 더 드는 상황인데도 그것도 용역업체에서 계산했는데 경제성이 있다고 자꾸 주장을 하면 우리가 그걸 믿어야 됩니까? 그것은 과학의 영역이 아니고요. 신앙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대단한 조사를 했는데 발표를 그렇게 스리슬쩍 몰래 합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인사청문회 등등 국민의 귀와 눈이 많이 쏠려 있었죠. 이른바 뭐 도망행, 어, 찍지마, 어, 음, 뭐 붕, 붕, 뭐 하신 분, 그 장관 후보자에게 쏠린 눈을 타서 슬쩍 갑자기 발표를 하는 그런 또 꼼수를 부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돈도 그렇게 더 드는데 그렇게 뛰어난 경제성을 가지고 있는 그 이른바 김건희로가 더 낫다면 애초에 그러면 절차적 정당성을 가지고 비용 분석 제대로 하고 예타 제대로 받으면 됩니다. 왜 그렇게 몰래 스리슬쩍 하다가 그걸 또 아니, 아니니까 이상한 비용 계산을 합니까? 그것도 무슨 조작처럼 보이는 것으로요. 그리고 도로가 오십오 퍼센트 가량이 변경이 되는 것이고 특히나 양평에 포함된 도로는 백 퍼센트 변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타를 안 하고 그냥 맘대로 변경을 합니까? 일조 팔천억 원이 뭐 장난 아닙니까? 국가 산업을 그렇게 누가 합니까? 편익이 더 높다고 했는데요. 애초에 경제성 분석 결과에서 일이 안 나오면요, 그건 의미가 없는 숫자입니다. 그나마 기존의 예타안은 일이 넘진 않았어도 정성적 평가를 통해서 예타가 겨우 통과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단 하나도 거치지 못하고 단 하나도 반박을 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이게 비씨가 더 높으니 이걸로 변경을 해야 된다는 궤변을 늘어놓는지 저는 알 길이 없고요. 아무리 교통량이 많아져서 편익이 높아진다 하더라도 어, 종점에 있는 대통령 가족, 어, 대통령 부부 일가의 땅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경제성이 있다고 했는데요. 아마도 종점에 있는 땅을 가진 분들의 어떤 가족의 경제성이 높아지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어, 임기는 제한적이지만 뭐 자산은 평생 남아서 이렇게 무리한 수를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어, 제대로 된 절차를 밟으시고 이, 이 도로가 그렇게 좋다면 절차대로 하시면 됩니다. 몰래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원희룡 장관님 뭐 입에 거품을 무시면서 백지화 하시겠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어, 백지화 어디 뭐 백지에다가 반성문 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장관직 정치 생명 그거 건다고 하셨는데요. 그 뭐 어디 아이폰 비밀번호에다 걸었는지 아니면 빨래 건조대에 갖다가 걸었는지 모르겠지만요. 그거에 대한 입장 표명도 분명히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그 지금 오마이티비랑 우리 팩트티비, 안진걸티비 등에서 생방송 해주시니까요. 고마, 감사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또 기자님들 위해서 처음에 우리 한준호 님이 사회를 봐주셨고, 어, 여주 양평 민주당 의원의 최재관 위원장님, 그리고 김현호 여주 양평 여민동락 대표님, 강상면 주민이십니다. 주민이신데 그쪽으로 어, 고속도로 조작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운동해 오신 분이고요. 그다음에 여현정 제명당한 양평 군의원님, 민생수 순서대로 발언했습니다. 오늘 이제 기자회견 주최해 주신 어, 우리 한준호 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 좀 드리려고 제가 잠깐 이야기 드립니다. 어, 그동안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는 여러분들 널리 보셨잖아요. 근데 사실 예타 전에 도로공사가 사전타당성 조사란 걸 또 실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서면 아니라는 것은요, 여러분, 양평군이 먼저 검토해서 오케이 일, 두 번째 경기도가 또 검토해서 오케이, 두 번의 절차를 거쳤고요. 그 다음에 도로공사라는 어, 국가기관에 준하는 공기업이 검토를 해가지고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비씨가 일 점 이가, 일 점 공이가 나와서 경제성이 우수한 걸로 이미 판명이 났습니다. 그리고 케이디아이와 국책연구관이 예비타당성에서 이 년이나 해서 사-, 더 꼼꼼하니까 경제성 비씨는 영 점 팔이로 떨어지긴 했지만 아까 임세은 소장이 말한 것처럼 어, 문재인 정부 여러 국토균형 발전이나 양평군의 소외, 또 서울, 경기, 강원도 모두 국민들의 편익을 감안했을 때 나중에 서울 양양, 서울 춘천 고속도로 연결하는 거 감안하면 영, 이게 영 점 오를 넘어서 가지고요. 에이치피 평가라는 것을. 그래서 정말 힘들게 십수년 추진해 온 것이거든요. 이게 지금 갑자기 김건희 로드로 바뀐 것인데 그게 모두 들통나니까 이제 교통량을 계속 조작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이 주 만에 비씨값도 국감압도 조작하는 이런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걸 오늘 저희들이 지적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이제 오늘은 긴급 반박입니다. 어제 갑자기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기자님들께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저희들이 다음 주에 어, 민주당은 특위는 특위대로, 국토위는 국토위대로 대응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모임과 양평, 민주당 양평 단체들은 다음 주에 아주 자세하게 그동안 윤석열 정권 원희룡 국토부가 어떻게 교통량을 조작하고 비씨를 지금 조작하고 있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반박하고 자료를 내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득구님께서 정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 오늘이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이 갑자기 대통령 부부와 김건희 여사 일가의 땅이 있는 소위 강상면 쪽으로 변경된 지가 우리가 이 의혹을 제기한 지가 딱 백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저희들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또 이 사항들이 다 공유된 만큼 이렇게 입장을 견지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설마, 설마 그렇게 하겠어 뭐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습니다. 한마디로 야당을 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그야말로 독재적 국정 운영의 마인드가 그 담겨져 있는 발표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은 이번 국감을 통해서 또 특위를 통해서 여태까지 진실을 밝혔지만 앞으로 더 제대로 진실을 밝혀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과 공감을 이뤄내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 그야말로 객관적 데이터를 근거로 한 우리들의 요구가 관철되고 그리고 그 관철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